저기 다 이렇게 나무로 다 덮여 있었을 텐데.
맛있어? 상반신이야.
여기까지만.
응. 맛있어?
응.
야, 괜찮은 거 같아?
뭘?
이번 여행?
족같아.
왜?
더워.
오, 꽃미남인데?
지금 몇 시야?
몰라.
하루 이상 못 잤어. <laughs> 자고 싶어. 근데 왜 잠이 안 오냐 여기서. 동중전이다 씨발. 놀아야 된다 나.
응. 아까 잘 뻔했는데 뚫기가 깨워줬잖아. 고맙게.
<laughs> 내가?
응.
언제?
간만에 진짜 한 20년 만에 온 잠인데.
뒷슬림 말길로
언제 그랬어?
입이 벌어지면서 코를 딱 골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
응. 일어나! 일어나!
일어나! 너도! 그래. 수염을 집어. 섹시하나?
예.
야, 네 수염보다 내 수염이 더 예뻐. 야, 너는 이렇게 듬성듬성 있잖아. <laughs>
입구 이거.
뭐, 씨발년이.
응?
간사하게 생겨가지고, 씨발.
어, CF 찍는 거 같다.
아, 씨발. 진짜, 씨발. 비싸게 하고. <laughs> 내가 보니까 이 씨가 존나 깐죽거리는 것 같아. 이지승, 이종훈, 씨발 새끼 맞아.
<laughs> 어떠신가요?
브라보.
<laughs>
<laughs>